안녕하세요. 베다니 교구를 섬기고 있는 황환 목사입니다. 네, 저희 베다니 교구 식구들을 한 분 한 분 생각해 보면 예, 성실하신 분들이 참 많다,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참 좋은 예, 신앙 공동체다, 이렇게 예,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다니 교구를 섬기고 있는 홍성한 장로입니다. 저희 베다니 교구는 안양 사동 일부와 안양 오, 육, 칠, 팔 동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령 안에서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면서 서로 축복하며 함께 걸어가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드러나지 않지만
날마다 새로워지는
영적으로 단단하여
함께 걸어가는
사랑이 충만한
우리가 서로서로 기도하면서
화목한 관계가 눈에 띄는 교구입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우아한 교구입니다.
즐거운, 사랑스러운,
영적으로 단단하여
하나님께 열심히 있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교구입니다.
우리 교구는 드러나지는 않지만 알곡처럼 꽉 찬 교구입니다.
사랑이 충만한 교구입니다. 와!
우리 교구는 함께 걸어가는 조용하지만 강한
교회 사역의 기둥입니다.
함께 가요.
베다니!
사랑해요.
베다니!
할렐루야.
아멘.